오늘 브로폴즈 또 신맵이 또 나왔다고 합니다. 브로폴즈 일주일에 하나씩 신맵 만드는 것 같아.
우표 한파에 다들
오늘 곰돌이로 한번 가볼게요.
신의 1등 시 1만
곰돌이에다가 토끼 머리띠를 씌우자. 이거 마음에 든다. 요거 바니걸이라니요. 바니곰. 신맵이 마지막 라운드가 아닌 것 같아.
곰의 토끼 뭐
웬
이지 글라스. 아, 하드 글라스라는 맵이 있었는데 이지 글라스라는 맵이 새로 나왔나봐요.
첫판 1등씩 63만 5천원 땅바닥에 버리지 말자.
야, 이제 첫판 1등시 63만 5천원 땅바닥에 버리지 말자. 이지 글라스 신맵 나왔습니다. 이 신맵이에요? 오케이, 나왔다. 어?
신맵 1등시 저희 아버지 건달이신데요.
뭐요? 뭐가 신맵이라는 거야? 순서만 바꿔놓은 거 아니야 이거? 이게 뭐가 신맵이라는 거야? 나오긴 나왔는데 이게 뭐가 신맵이라는 거지? 왼쪽! 그렇지. 위험하다. 여기 숨어 있어야 된다. 내 귀가 보이려나? 위험하다. 그렇지. 지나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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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먹어주고. 그렇지. 나 미니언이야, 미니언이야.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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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이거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내 앞으로 다 와. 내 앞으로 다 와. 나 사탕 들고 있는 어린아이인 줄 알고 내 앞으로 다 와. 이렇게 많은 사람을 내가 죽여본 게 처음인 것 같은데요, 이게? 이게 나도 가야 되는데, 이제. 이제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브로콜리가 이제 충분히. 아! 살았다! 와우! 살았어요. 아, 여기서? 아, 여기서? 여기서? 껌이지. 브로콜리 올라갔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나온다. 공 나온다, 공 나온다, 공 나온다, 공 나온다. 하! 깜짝이야. 원숭이 뭐해? 저 <laughs> 빡다리 뭐해, 저거. 나. 오케이, 통과. 야, 잠깐만. 뭐가 신맵이라는 거지? 신맵은 신맵인데 순서가 바뀌었네? 원래 이게 먼저 <laughs> 나오고, 이게 나중에 나오는 건데, 이게 순서 바꿔가지고, 이게 일주일에 한 번씩 신맵 만들다가 지금 직원들 휴가 갔나? 아, 유리 재질이 바뀌었어? 아, 원래 강화유리인데, 되게 얇은 유리를 썼다?
아이고, 개발자가 낚았네.
좀 얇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뭐 아이폰도 똑같잖아. 아이폰 12에서 아이폰 13으로 바뀌었을 때 카메라 위치, 이 새끼들 장난하나. 밑에 거 옆으로 띡 옮겨놓고 신제품이라고 파는 거 잘 팔리잖아. 똑같잖아요. 괜찮아, 나쁘지 않아요. 예. 자, 어쨌든 저는 뭐가 됐든 상관없고요. 1등 <laughs> 가야 됩니다. 첫판 1등시 지금 65만원이기 때문에 땅바닥에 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아이폰 SE 살 수 있거든요. 뭐야. 아, 나 이거 한 번도 1등 해본 적 없는데 이거 거지 같은 거 지금 선물 받는 거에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이거 내가 1등 한 적이 없는데 이게 지금.
브로폴즈 한다고?
아, 나 선물 있잖아.
신맵이 하는 거야?
어떻게 해. 꺼지라고. 제발. 24초밖에 안 남았어. 아, 제발. 제발! 줬다. 이거 줬다. 줬지? 봤지? 봤지? 에임 봤지?
오늘 1등하면 대식이다.
에임으로 승부한다. 가만있어. 선물 온다. 야, 도망가! <laughs> 선물 온다. 3초 남았어. 도망가. 도망가. 됐어. 1. 없지. 나 선물 없지? 나 눈 핀 거 아니지? 오케이. 여기서 버티면, 아! 도망가! 도망가! 아, 선물 왜 나한테 왜 있어? 아, 선물 뭐야? 왜 있어? 브로콜리 일로와! 브로콜리 일로와! 줬어? 아, 안 줬어, 안 줬어. 안 돼, 안 줬어, 안 줬어. 요 바로 옆에 사람 있어. 누구 있었어? 있었는데? 어디 갔지? 여기 있다. 토끼, 토끼, 토끼! 토끼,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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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토끼 일로와. 안돼, 망했다. 안돼, 망했다. 안돼, 망했다. 안돼, 망했다. 여기 제발 토끼 제발 줬어! 줬잖아! 야, 줬잖아! 넘겨줬잖아! 지금 토끼 선물 들고 있잖아! 이 싸가지 없는 거 그냥 게임 그지같이 만들었네. 정말 방금 넘겨줬잖아. 선물이 왜 두 개가 복제가 돼? 이 무효야, 무효. 솔직히 인정? 못 줬다고요? 선물? 제발 줬어! 실패! 예. 아이 새끼 브로콜리 새끼들 이거 뭐 나만 노리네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1등시 5만냥갑니다. 5컷.
올라가 있어요 여기. 그렇지. 이러면 안 죽거든. <laughs> 아무리 노려봐라 이 자식아. 너에게서 계속 도망. <laughs> 안 노렸는데 혼자 죽었다. 아, 나 브로콜리 없냐? 다행이다. 다행이다. 가자. 됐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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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싸가지 없는 나 일로 가 가. 에이야 됐어. 아, 됐어. 아, 꺼져 이 새끼들. 에이, 꺼져. 에이, 다행이다. 에이, 다행이다.
브로콜리 닉네임 우주하마 팬인데.
브로콜리 닉네임 우주하마 팬이야? <laughs> 우주하마 팸을 잘못 친 거 아니야? 오타 아니야? 나 펠라 그랬는데 팬으로 잘못 친 거 아니야?
조수는 영화 이름인 거고 상어가 영어로.
이씨. 그니까 팬은 팬인데 프로폴즈에서는 <laughs> 이 새끼들 악마로 변해 이 새끼들. 아니 뭐 브로콜리들 이제 뭐 나 괴롭혀도 이제 솔직히 내가 무조건 들어가니까 재미없겠다 너희들. 뭐 접든지. 자, 바로 또 마지막 판으로 왔고요. 아, 제발. <laughs> 야, 이거는 솔직히 저격 있으면 1등 못하는 맵이잖아. 야, 여기선 솔직히 정정당당하게 해야 된다.
기다려주는 친구 뭐야 ㅋㅋㅋㅋ브로폴즈에도 어뷰징이.
진짜 강장공장 공장장이다 니네 진짜. 정정당당하게 해야 돼. 이거 나 따라다니고 그러면 안 돼. 나쁜 놈이야 이거. 아, 브로콜리 하지마. 아, 잠깐만. 점프! 이쪽으로 점프! 아, 개 같은 놈아! 다시 갈게요. 뭐 괜찮아요. 브로콜리 아이디 저격해. <laughs> 이 새끼들. 왜 이란데 이거. 게임도 안 도와주네 이거. 같이 브로폴즈를 즐기고 계신 그 착한 분들이 저를 저격하는 브로콜리 같은 애들을 좀 패줘야 돼요. 같이 악마의 진영과 천사의 진영이 이게 좀 대립이 돼야지 제가 조금 그 어느 정도 순조롭게 이게 게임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뭘 할 수 없어. 야, 아, 나와. 우주하마 저격 꺼져. 아, 아이디까지 그렇게 만들면 어떡하냐. 뭐야, 니게리아의 수도는 도쿄는 일본이잖아. 그러니까 아, 부자. 어? 부자. 아! 어떻게 외워야 돼? 어떻게 외워야 돼? 아, 니게리아가 아니라 나이지리아야? <laughs> 됐어. 나이지리아를 니게리아라고 읽는 무식함이라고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한 60% 정도는 제가 니게리아라고 읽었을 때 이상한 점을 찾지 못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니게리아는 무슨 나라야 크크크.
지금 웃는 사람들 봐봐! 야, 뭐하냐 브로콜리. 자냐? 브로콜리 자면은 게임 수준 뭐 거의 뭐 지뢰찾기 아니야 이거? 어?
브로콜리 니게리아 때문에 수준 안 맞아서 나갔대.
<laughs> 자, 눈싸움 갑니다.
나이지리아 수도에서 햄버거까지 가네.
얘 오렌지부터. 아, 돼지. 아, 우주하마 저격.
햄버거로 싸움. 뱃속이 무거워.
저 새끼부터. 이 새끼부터. 이 새끼부터. 이 새끼부터. 이 새끼부터. 천사라인. 천사라인인가요? 천사라인인가요? 수박? 수박 천사인가요?
화이팅.
오케이, 우주하마 저격. 다 죽었다. 다 죽었다. 거의 다 죽었다. 이 새끼. 이 새끼. 아야야야. 삼각김밥, 삼각김밥. 삼각김밥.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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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기장 밖으로 나갔어. 오케이, 오케이. 얘 제발 얘 죽어라. 너 좀 죽어라. 너 좀 죽어라. 그렇지. 됐어. 됐어. 얘 안에 있네. 얘 안에 있네. 얘 바짝 떠 있다. 안돼! 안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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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오케이. 다 죽었어. 아, 나 살았다. 아, 피가 왜 살았어? 이 새끼 살았어. 안돼! 3등! 안돼!
형 브로폴즈 우주하마 저격방 있는 거 알아.
고치가 뭐야?
사람 100명이 넘어.
우주하마 저격방에 있다고요? 침착해. 16명 중인 거야. 침착해. 저 브로콜리 저거 나만 기다린 거 보입니까? 예? 토끼 잡아먹으려고? 이 새끼가 그냥 아주? 야야, 브로콜리 임마. 안돼 임마, 넌 나한테. 브로폴즈보다 임마 저격당한 경력이 더 많아 임마. 모르지?
저격방 지령 내려왔어. 브로콜리 형만 노린대.
아, 저격방에 지령이 내려왔어?
이번 판 1등시 120만 추.
이번 판 1등씩 120만? 64만원에 120만원 184만원?
120만 추도 합산할까요?
아, 제발! <laughs> 선물! 선물을 받으면 애들부터 찾아야 돼. 선물 받아 안 받아? 안 받았어. 선물 안 받았어. 일단 도망가. 그렇지. 일단 도망가고 여기 숨어 있자. 그렇지. 어, 선물 받았다. 잠깐만. 예! 줬냐? 줬냐? 못 줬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먹어야 돼. 제발. 먹었어, 먹었어. 그렇지. 잠깐만, 잠깐만. 15초 남았다. 아, 잠깐만. 브로콜리. 여기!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1등시 구독 취소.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오, 준 거 같은데? 오! 줬어! 미친! 잠깐만! 아, 여기서 이제 한 명 뽑는 거야. 야, 이걸 살아? 고살생? 미쳤다. 고살생 미쳤다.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아씨. 아씨. 누가 선물 없냐? 아, 제발. 아, 10초. 아, 제발. 제발. 제발, 꽃게. 아, 제발. 아, 도망갔어. 아, 제발. 120만원 날라갔습니까?
준다 해도 다시 해봐 단판 기억.
어? 한 번 더?
이번 판 1등시 200추.
어?
써서 그런 거 아니야.
320만원? 정신 차려. 오케이. 좋고요. 자, 멕시코의 수도는 멕시코 시티겠지 뭐.
나도 모르게 언제 1등 하나 더 하려고.
어디가? 왜 이렇게 멀리 가는 거야? 애들 다 통과했잖아 지금.
들어갈 수 있다. 들어갈 수 있다. 아, 근데 저 방망이 저거 뭐야, 어떡해. 6, 7, 8. 방망이 들어간다. 오케이, 됐다. 아, 다행이다. 자, 마지막 라운드 330만원입니다.
떨린다. 1등 가보자고.
나 어딨냐? 내 뒤에 아무도 없다. 내 뒤에 아무도 없는데 저 앞에 방망이 들고 있네. 방망이가 왜 이렇게 도깨비 방망이 같냐? 이렇게 세 보이냐? 조심해. 좀 천천히 가자. 좀 천천히 가자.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가.
330이면 국밥이 몇 그릇이야?
기다리고. 뒤에 오는 처리. 꺼져, 꺼져. 그렇지, 됐어. 미친, 됐어. 제발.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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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다시 가, 다시 가. 그렇지. 좋아. 내가 1등이다. 이 새끼들 아무도 못 올라오게 만들어.
손 건조증 있는데
여기서 쳐, 여기서 쳐내. 못 지나간다, 이 새끼들. 못 지나간다. 아, 들어왔다. 아씨, 들어왔다. 내 거야, 내 거야, 제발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이거 솔직히 내 거야. 이거 개오바야, 개오바. 이거 내가 먹었잖아. 이거 안 먹어. 이거 먹었잖아. 나야, 나야, 나야.
1등 가자.
내가 잡는데. 우주하마 저격방 실시간 상황 93명. 진짜로 우주하마 저격방이 있네? 이 새끼들 그냥.
오늘 생긴 거 같긴 한데 오 비밀방에 10명이 있다고 하는 거 같아.
정말 생산적인 대화를 하고 계시네요. 아, 비밀방에서 정예 멤버로 저를 저격하시는 분들이 10분이 있다고요? 만약에 그분들 중에 저한테 메일로 카카오톡 내용 캡처해가지고 저격했다는 증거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20만원 드리겠습니다.
주자 인생 불쌍 속에 유일한 낙이래 ㅋㅋㅋ.
그리고 고소도 안 할게. 나머지 9명만 고소할게. 아, 오늘 <laughs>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
형 내일 10통 받겠는데.